If I could ever turn back time and do it all again,
누굴 만날지 모르지. 운명의 사람 만날 수도 있잖아.
여기 네 앞에 있잖아. 내가 늘 뭘 믿냐.
and if I could live it every night and do it all
이렇게 위에가 많이 나오면 어떡해.
you know that I would.
얼마나 마셨는데?
You know I would.
어제?
응.
네가 확대를 해서 줬어. 너.
너는 널 더 좋아해주는 여자한테 눈길이 간다고. 꼬시면 넘어온다는 건 좋아.
여러분 빨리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녁 약속인데 오늘도 저는 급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네요. 이제 머리를 하면 되거든요. 머리 아까 하다가 말았는데 다시 한번. 어머 뭐야, 전화를 안 켰네? 오, 여러분 오늘은 이제 남사친과 데이트 2탄. 이제 첫 번째로 올린 철이와의 그 덱스, 찌그러진 덱스 닮은 친구 철이와의 데이트가 아니라 데이트라고 하면 약간 소름 돋네요. 네, 철이와의 만남이 또 재미가 있다고 해가지고 또 나 재밌다는 말 제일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한번 시리즈로, 남사친 시리즈로 한번 해보려고 제 남사친들 총집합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시리즈의 두 번째이자 마지막 시리즈. 왜냐하면 남사친이 두 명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 나머지 한 명. 근데 그 친구는 네, 그 친구도 뭐 비슷합니다. 네, 서로 관심이 없고요. 뭐 2년에 한 번 볼까 말까? 오늘도 제가 이제 유튜브 찍는다고 너 나오라고 너의 얼굴을 팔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놈이 지금 추리닝을 입고 온다고 합니다. 예, 저는 오늘도 드레스 어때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잖아. 어머, 저는 오늘 이렇게 생머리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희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터도 샀는데 이것도 좀 한 2주 정도 사용을 해보고 지금 굉장히 만족하지만 사용을 해보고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쉬인 원피스, 이거 쉬인에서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거 미쳤어. 그래서 걔를 만날 때 절대 이렇게 입지 않아요. 촬영을 하고 또 걔가 여친자를 오늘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한번, 네, 생머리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남사친 걔도 웃긴 게 저희가 신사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철이 찍을 때는 촬영을 하는지를 아예 몰랐어요. 저도 할 생각이 없었고 그냥 정말 즉흥적으로 그냥 한번 얘 오랜만에 만나는데 카메라 들어볼까 하는 마음이었는데 얘는 제가 유튜브를 찍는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밥을 살려는 마음에 이제 신사에서 만나자, 뭐 먹고 싶냐, 그러니까 얘가 결정장애라고 내가 고르래요. 그래서 제가 또 나름 고심해가지고 첫 번째 바프, 두 번째 이탈리안 레스토랑, 두 번째 닭도리탕, 세 번째 또 간장게장집, 이렇게 해가지고 스타일 다르게 세 개를 보냈어요. 나름 서칭을 해가지고. 근데 이놈이 말이야, 어디를 가는지 알아요 오늘 여러분? 맥도날드 갑니다. 예, 맥도날드 갑니다. 그럴 거면 처음부터 맥도날드 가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지. 처음부터 햄버거랑 감자튀김이라고 얘기를 하지. 나한테 왜 서칭을 시켰냐고. 그래가지고 네, 제 남사친들은 뭐 제가 먹고 싶다는 거 혹은 뭐 제가 가자는 곳 이런 거를 뭐 신경도 안 씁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하고 오늘 이렇게 생머리로 한번 이렇게 어떻습니까? 네, 이렇게 한번 걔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야 돼요. 지금도 지금 좀 빠듯하긴 한데 지금 바로 나가면 될 것 같거든요. 어때요? 저 오늘 좀 세련되게 잘 꾸민 것 같아요. 마음에 들잖아. 나 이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이거 미쳤잖아. 어떻게 할 거야? 헉! 오늘 액세서리랑 같이 하고 나갑시다. 나나나나나. 오늘 액세서리는 골드가 어울릴지 실버가 어울릴지 그게 좀 관건이에요. 저는 확실히 실버파이긴 하거든요. 제가 쿨 톤이어서 실버랑 좀 잘 어울려요. 좀 더 얼굴이 환해 보이는데 오늘 옷에, 그리고 겨울이니까 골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맨날 주구장창 끼는 게 이 안나루이자 이 오프화이트 반지거든요. 요거는 중간에 화이트 밴드가 있어가지고 되게 세련되고 예뻐서 이 반지는 어디서 샀냐고 지인들도 많이 물어봅니다. 요거랑 bracelet. 여기 중간에 꼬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세련됐어. 그래서 얘도 얘랑 하면 너무 찰떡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골드 이렇게 세트로 딱 이렇게만 하고 갈지. 이 안나루이자는 탄소중립 주얼리 브랜드라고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이렇게 꼬임이 있는 반지, 여기 중간중간에 완전 트윙클 트윙클 반짝이거든요. 얘 끼면은 진짜 화려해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예쁘죠? 그리고 얘는 전에도 제가 한번 선물을 받았는데 브런치 카페에서 손 씻다가 하수관으로 들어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때 샀던 거의 실버 버전으로 이렇게. 이건 확실히 여리여리해 보여요. 아, 골드 아니면 실버? 실버로 가? 오늘? 실버로 가? 저는 실버로 갈게요. 골드 오늘 약간 너무 세 보인다. 오늘 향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샤넬 넘버 5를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러고 맥도날드 가네. 나 미치겠네. 또 걔를 만나네. 아. 겨울이랑 향이 너무 잘 어울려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향 너무 좋아. 그리고 저의 팁, 저는 겨드랑이 쪽에도 한 번씩 꼭 뿌려줍니다.
이렇게. 여러분 저 오늘 이거 어떤가요? 이 생머리 어떤가요? 괜찮나요? 아무튼 여러분 저 얼른 나가겠습니다. 늦으면은 완전 욕먹거든요. 그럼 바로 만나러 가시죠. 지금 할인 중이어서 관련된 자세한 사항, 할인 코드랑 링크 같은 거 더보기란에 그리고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핫한 신사역에서 어딜 가냐고요? 배고파 죽겠습니다. 얼른 먹고 싶습니다. 네, 가가지고 치즈 스틱이랑 불고기 버거 이거 한번 먹어줘야죠. <clears throat> 추워 죽겠네요. 예, 진짜 맥도날드 왔습니다. 예.
아, 그러네.
너 좀 꾸몄다?
어?
너 좀 꾸몄다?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잖아.
맥도날드가 뭐냐, 친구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너랑 맥도날드 사치야.
아니야, 이거 내가 살게. 너가 내 촬영에 협조해주는 거니까. 내가 이 정도 flex는 해줄 수 있다.
아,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지, 진혁아?
나 골랐어. 골라.
이거 봐, 너무 잘 나오지, 봐봐.
골라, 빨리.
너무 잘 나와. 내 구독자들 다 엄청 예쁘게 생겼어.
뭐라고?
너 은근슬쩍 지금 신경 쓰고 있지? <laughs> 나 이거 멋있게 나오나, 은근슬쩍. 우리 이따가 스티커 사진도 찍으러 갈 거잖아, 알지? 응.
많잖아. 많았잖아. 연락한 사람도, 만난 사람도.
야, 너도, 야, 너. 헌이야. 너 그래서 어제 누구 만났는데?
뭐냐, 이거? 김동웅이랑 신재용.
아, 맞네. 그 여친짤 뭔지 알지? 여친짤.
맥도날드에서?
어. 하얀발이 너 별로 안 받는다. 실물이 훨씬 낫네.
나 원래 하얀 잘 안 봤다.
얼마나 마셨는데?
어제?
응.
좀 많이 먹었지.
너 근데 지금 좀 잘생긴 척하고 있지? 막 눈빛 같은 거.
난 항상 그런 척을 한 적이 없어.
아, 좀 킹.
어?
<laughs> 아, 맨날 하잖아.
애들이 항상 착각을 하더라고.
너는 오늘 나만 만나러 온 게 아니구만.
응. 너만 만났으면 추리닝 입고 왔다니까?
야, 누구 만날 건데? 지겠다.
누굴 만날지 모르지. 운명의 사람 만날 수도 있잖아.
여기 네 앞에 있잖아, 헌이야. 너 현실은 나야. 모르냐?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 좀 해.
운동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지극히 개인. <laughs> 아니, 나 어이없네. 야, 이거는 나랑 케첩조차 섞이고 싶지 않다는. <laughs> 이거 우리의 거리냐? <laughs>
나눠 먹어.
야, 우리의 거리 이 정도냐? 친구야? 같이 먹을 수 있잖아. 케첩 같이 해가지고 보통.
지금 이것도 좀 많이 유해진 거지. 안 나눠놨잖아 지금.
나 찍으라는데 왜 갑자기 정리해?
정리해줘야지.
그러니까 나 찍으라니까?
아,
아, 얼른. 나 예쁘게 약간 여친 짤 느낌으로 한번 뭔지 알지? 예쁘게 찍어보는 거. 확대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지? 좀 멀리 가야 될 것 같아. 구도가.
네가 확대를 해서 줬어. 봐봐. 네가 준 거고
멀리서. 그렇지.
멀리서
그 동영상이 플레이 되고 있니?
멀리서 좀 가까이 가서 찍어야지 이쁘게 나오는 거야.
오, 진짜? 예쁘게 나와, 나 지금?
햄버거가 좀 이쁘게 나오긴 하고 있어.
아니, 그래서 너는 그런 여자를 못 찾았다?
그치?
근데 이상형 만나보긴 했잖아. 너 첫 번째 여자친구. 걔 약간 너 이상형이다, 솔직히.
지금은 아니지, 근데.
그땐 그랬지.
그때는 그랬지. 이상형까지는 아니었지.
그럼 연예인으로 하면 누군데?
나 연예인 같이 생긴 사람 별로 안 좋아해.
야, 키 작고 하얗고 청순한 게 연예인 같이 생기는 거야.
여기가 낫다, 야.
그래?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야, 한번 봐봐. 끊어도 되냐?
그래? 응, 꺼!
끊어도 돼?
응. 약간, 기훈아 입에 묻었어. 약간 이런 거 뭔지 알지? 빨리 나 찍어봐. 나 찍어봐.
너 핸드폰 뭐냐?
잘 나오지?
작다.
잘 나오지? 해봐. 야, 그 각도로 찍으면 어떡해.
화를 내.
이렇게. 아, 영 아닌데. 야, 좀, 약간, 아니, 좀 밑에서 찍지 말고, 아, 10장은 찍어야지 이제 끝나거든? 뭔지 알지? 약간.
야, 후레쉬 못 끄냐, 이거?
아, 왜 후레쉬가 요즘 감성인데? 봐봐. 야, 이렇게 위에가 많이 나오면 어떡해. 그래, 후레쉬 끌게, 후레쉬 끌게. 봐봐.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 너무, 야, 약간, 야, 요즘 약간 이렇게 찍어, 요즘. <laughs> 아, 그리고 감자튀김이랑 나 왼쪽이 이뻐. 나 왼쪽이 이뻐.
이뻐? 야, 너무 가까이 찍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약간 멀리서 찍어야 돼.
너? 아니, 너 진짜 화면이 너무 안 나온다. 너 화면 볼래? 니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해서?
가까이서 찍으면 안 돼.
아, 너 멀리서 찍어야 잘 나온다고 생각하구나.
약간 가까이서 찍으면 좀 찌그러져서 나오더라.
너무 재수없. 너 원래 찌그러졌어.
내가 오늘 썰은 많이 풀어줄 수 있어. 그 고등학교 때 너의 썰. 사진도 내가 몇 개 찾아왔거든. <laughs>
야, 그냥 한번 해보자 이거냐?
그 구독자가 좀 떨어질 수도 있긴 해.
한번.
<laughs>
너는 왜 여자친구 안 사귀냐?
못 사귀는 거지.
그치? 알고 있었어. 예의상 물어본 거야.
막 만나고 싶은 사람이 없어.
아니 근데 네가 이랬잖아. 너는 널 더 좋아해주는 여자한테 눈길이 간다고. 난 그렇게 매력 없는 남자가 또 없다. 그럼 좋아하면은 다 뭐.
근데
<laughs> 아, 얘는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네.
매력이 있을 텐데.
<laughs> 꼬시면 넘어온다는 건 좋아.
<laughs> 안 넘을 수 있지.
그러니까 봐준다는 건 좋아. 야, 예쁜 여자들은 자기 먼저 안 좋아해주는 남자 진짜 저도 안 가죠?
나도 필요 없어. 내 사진 한 번도 본 적 없어?
없어. 네가 보여준 적이 없잖아.
나 스토리 올렸잖아. 옛날에.
나 너 스토리를 기억을 못해. 아예 관심이 없어요, 너한테.
그렇구나.
어. 그럼 너는 너가 먼저 좋아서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어?
만나다 보면 좋아지는 거지.
하고.
넌 이상형을 만난 적이 있어?
있어.
있어?
응.
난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
네 이상형이 뭔데?
그러니까 이상형이어야지.
이상형이 뭔데?
이상형이 딱히 없기도 한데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뭔데? 진짜 1도 안 궁금한데 물어본다. 이제 예쁜 나만 찍자. 어.
일단 키가 좀 작았으면 좋겠고.
응. 뭐야, 벌써부터 내 얘기야?
고고고.
지금까지 찍으라고 줬더니 찍은 게 없어요. 내가 닐 뭘 믿냐.
너 믿었어. 네 잘못이지.
그러니까 내가 닐 뭘 믿냐. 너 이렇게 좋은 친구 있어 없어?
날 안 믿어주는 친구?
그치? 야, 어우.
야, 너는.
울렸어요. 울렸어요. <laughs> 진짜 스트레스 받아. 울렸어요. 주세요.
If I could ever turn back time and do it all again, you know that I would. You know that I would. And if I could live it every night and do it all again, you know that I would. You know I would. You and I loved so softly, like Soft serve ice on a Sunday afternoon. Where did I lose someone like you? Gone too soon. And now I'm awake in the middle of the night, wishing I had a little more time, thinking how all the years kept flying by, flying by. I'm awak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 knew that everything would be alright. And if I knew what the end would feel like, it feels like.